안녕하세요. 저는 사과서예림의 서예림이에요. 이제 아베 하게 할 건데요. 여기는 방인데요. 방 소개하겠습니다. 방곡에 좀 할 건데요. 저는 아까 전에는 방곡에 유튜브 올리는 거 좀 안, 안 올렸거든요. 그래서 이해해주고요. 이제 시작해 볼게요. 이제 제이부터는 여기에입니다. 여기는 슬라임 여권도인데요. 이 슬라임 너무 많지 않아서 제가 슬라임 버리고 갔다가 이 하는 편이에요. 여기 안에는 마이크란 거 아픈 사람 여기 있고요. 저는 노병 걸리기 때문에 여기 넣어줍니다. 여기, 여기는 쓰레기통, 여기는 앞에 뭐지, 호정고에서 졸업한 앨범입니다. 이거는 제가 호정고등학교에서 여기 만든 <clears throat> 사물함인데요. <clears throat> 이해해주세요. 요, 이거는 메모지인데 이거 선물해주신 언니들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제 감사하고요. 여기 열어보겠습니다. 이 열어보면은 이 스티커들이 있는데요. 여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스티, 인즈 스티커랑 이거랑 이거 똑같은 스티, 스티커도 있고요. 이것도 여기 안에는 이, 이 스티커 있어요. 이거는 어, 보관할 거고요. 이거 하고요. 그리고 피아노입니다. 제가 피아노를 하고 다니기 때문에 피아노 잘 다니고 있어요. 피아노 잘 다니, 피아노를 초등학교 때 많이 다녀가죠. 여기는 어 프린터인데요. 제가 프린터 잘하기 때문에 우리 아, 아버님이 이렇게 멋진 프린터 좀 하고요. 여기는 침대입니다. 여기 침대는 이 잘 때도 여기 자고요. 쉬고 싶으면 여기 누워서 쉬어도 돼요. 여기는 가방인데요. 이제 오늘 학교 갔기 때문에 이 가방 잊어고요 하고요. 여기는 내 책상입니다. 이 스피커도 있고 그릇도 있고 이것도 이것도입니다.
여기는 지금 바지랑 가방이랑 학교 가방이랑 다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들이 있고요. 여기, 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에 내 좋아하는 거 다 팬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거고요. 여기는 거울인데 지금 너무 더럽죠? 동생이 이렇게 놔둬야 합니다. 여기는 시계, 그리고 이거는 교회 다니는 십자가. 전 교회 다니기 때문에 십자가 다닙니다. 제일 마지막으로는 요, 이거 거울인데요. 이 원장 소개해드릴게요. 짠! 내 옷이랑 동생 옷도 이거 앞에 다 있습니다. 이 벙어리 가방 여기 보이죠? 이 여기 열어보면은 어성국 교복, 그리고 일반 반팔 옷, 이거는 제 캐릭터 반반 옷이랑 여기 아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기 이쪽도 좋게 드릴게요. 여기는 아까 알짜도 소개했던 여기는 열어보면은 짜잔, 이것도 어정거 교복이랑 내 좋아하는 옷들, 그리고 여기는 슬라임 연구소랑 여기 리뉴 다 떨어지기 때문에 사야 돼요. 이거는 가방 아래는 보면은 옷이랑 간바들 옷들 좀 있습니다. 정말 더럽지만 이해해주세요. 내 방에 있는 지금은 이런 거입니다. 이 서랍 안 신기하네요. 여기는 여기는 그 앞에 사물함인데요. 이거 노트랑 같이 하고요. 도장도 필, 이 정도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열어보면은 충전기랑 충전기 가져가야 돼요. 그리고 이 노트들, 노트 가져가고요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죄송합니다. 제가 저, 조, 좋아한다는 이거이고요. 안에는 알려드릴게요. 여기 안에는 형광펜이랑 사인펜, 그리고 스피커랑 앨범이랑 다 있어요. 이것도 있으니까 우리 아, 아버님이 이거 <laughs> 씌워준대요. 아까 전에 이거 좀 이해해 주, 이해해주세요. 이거는 열어볼게요. 아, 짠, 이거 그릇과 이거 컵과 숨이 있습니다. 이따가 좀 해볼게요. <coughs> 마지막으로 서랑입니다요. 요새 서랑에도 소개해드리는데 또 서랑이 있습니다. 오늘 진짜 맞죠? 이거는 담요. 이거는 우쿨렐레. 이거는 이거는 파일과 다이어. 이거는 철길사주 노트. 여기 안에는 빛 있습니다.